교육부가 학교에서 저녁 늦은 시간까지 학생들을 돌보는 초등 전일제 학교 시행 의지를 거듭 밝히고 있지만 교원단체의 반발이 거세 순탄치 않을 전망입니다. 교육부는 이달 중 초등 전일제 학교 시안 작업을 마무리하고 내년에 시범사업을 실시하겠다는 방침입니다. 이르면 오는 2025년부터 전국적으로 시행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.
방과 후 학교, 돌봄 교실을 확대한 초등 전일제 교육을 희망하는 모든 학부모와 학생들에게 지원하겠습니다.
초등 전일제 학교는 윤석열 대통령이 대선 후보 시절부터 내세웠던 공약입니다. 방과 후 프로그램을 다양화하고 초등 돌봄 교실 운영 시간도 오후 8시까지 늘리겠다는 게 핵심입니다. 하지만 교원단체들은 이러한 초등 전일제 학교 시행을 강하게 반대하면서 해당 업무의 지자체 이관을 주장하고 있습니다. 교사들이 수업 준비 등을 해야 할 시간에 돌봄 교실 관련 업무를 하면서 학교 수업과 돌봄 교실 모두의 질이 떨어진다는 것입니다.
우리도 여러 선진국처럼 돌봄 방과 후 학교 업무를 지자체가 담당하게 하고 교원들은 교육에 전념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춰야 한다고 봅니다.
일각에서는 학생들을 오후 8시까지 학교에 머물도록 하는 게 아동학대라는 주장도 나옵니다. 교원단체들은 돌봄 업무의 경우 지자체가 지역사회 전체 자원을 활용해야 한다고 한 목소리로 말하고 있습니다. 뉴스토마토 장성환입니다.